사람마다 금액을 다 다르게 받았네. Asante sana is 감사합니다.
Come see mother.
와, 아프리카의 자연입니다. 안녕.
And now,
Very angry.
What can I do now?
Yeah.
TikTok time.
안녕하세요. 케냐에서의 두 번째 아침이 밝았습니다. 근데 아침 날씨가 매우 추워요. 오늘 두 번째 날 일정으로 제일 가고 싶었던 케냐 마사이마라 그 사파리 투어를 신청을 했거든요. 일곱 시 반까지 오기로 해서 오늘 지금 여섯 시부터 일어나서 준비를 했고, 근데 큰일이 났어요. 지금 어제 와서 물이 안 맞았는지 배가 벌써 아파요. 케냐 음식을 따로 먹은 것도 아니고 배가 너무 아픈 상태입니다. 그래서 취소할까 말까 몇 번 고민하다가 아, 일단 직전 취소는 좀 아닌 것 같고 해서 또 일곱 시간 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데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잘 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침 풍경이고요. view는 참 좋아요. 저는 이제 준비 다 해서 나가보도록 할 거고, 제가 오늘 케냐 마사이마라 투어를 진행을 하는데 이 사파리 투어거든요. 근데 케냐랑 탄자니아랑 바로 국경 이렇게 붙어 있는데 탄자니아는 굉장히 비싸게 받고 있고 케냐는 상대적으로 좀 저렴해요. 지금 이 박 삼 일에 케냐 같은 경우에는 삼백 달러 정도고 탄자니아 같은 경우에는 칠팔백, 천까지도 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케냐에서 계속 정부에서 생각을 하고 있다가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일단 오백 달러로 올릴 것 같고 탄자니아랑 좀 맞춰 나가려고 한다라고 사장님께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서 어? 블로그에서는 왜 삼백 달러 이렇게 했는데 왜 나한테 갑자기 오백 달러 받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정부 자체에서 이 관광 사업 자체를 좀 활성화시키기 위함, 또 뭐 돈 벌기 위해서겠죠. 그래서 금액을 좀 높여서 받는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 아침 먹으러 왔고 지금 배가 너무 아픈데 아, 안 먹고 일곱 시간 어떻게 타. 밖에 있는 건 더 안전하지 않을 거 아니야. 아, 오늘 저 무사할 수 있겠죠? 근데 인도에서 열여섯 시간 버스 타고 갔을 때 화장실도 없어가지고 진짜 제발 오늘 아무 일도 없길 바랍니다. 토스트가 별 기대 안 했거든요? 배 아픈데 존맛이야. 아, 제발 배만 아프지 마라. 제발. 잘 갔다 오겠습니다. 제가 오늘 탈 차가 도착했다고 해서 Jambo! 이 차 타고 가는 건 아니겠지?
Hey,
지금 잠깐 기름 넣으러 왔는데 여기 와서 你好 하길래 제가 한국말로 어떻게 하는지 알려줬습니다. What's your name?
my name is Beatrice.
Mitrice?
Yes.
Ah, how old are you?
I'm twenty-five.
twenty-five.
Yes.
Oh, very young girl. Asante sana is 감사합니다.
Come see mother.
가, 감사합니다.
Hey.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Kamsahamnida.
Yes.
Yes.
Thank you so much. It was nice meeting you.
Yeah.
I have to go back to work.
Yeah, have a good work.
Hello, what's your name?
Emmanuel.
How old are you?
Six.
근데 아프리카 애들은 어릴 때부터 흥이 넘치는 것 같아. 아까 막 댄스하고 난리도 아니었어. 여기 옆에가 mother이고 여기가 이모. 이 친구는 사파리를 처음 가는 거고 엄마랑 이모는 두 번째라고 하시네요. 지금 출발해야 되는데 한 시간째 못 가고 있어요. 이제 아프리카 실감 나는 건가? Hello, Christina.
Hi.
Can I take a video?
Sure.
Wow.
Hi, I'm Christina. I'm from Slovakia and I would love to come to Seoul.
어.
<laughs>
오, 멋있는데? 아니, 되게 용감한 게 혼자서 아프리카 여행을 또 왔다고 하더라고요.
Hey guys.
How old are you?
I'm twenty-seven.
스물일곱 살에 용기 있게 혼자 아프리카를 왔어요, 지금. You alone?
I'm alone and I'm one week together in uh, Kenya.
어, 어. 지금 일주일 정도 이제 케냐 계획하고 왔는데 지금 이제 삼 일 남았어요. 이 삼 일을 이 마사이마라 사파리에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되게 예쁘고 착한 친구예요. 먼저 말도 걸어주고. 오늘 이렇게 사파리 투어 가시는 분들이 한 일곱 분 정도 이렇게 멋있는 view가 있다 그래가지고 일단 중간에 내려줬어요. 그래서 여기서 십 분간 시간을 갖는다고 하는데 와, 진짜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자, 한번 보세요. 와, 아프리카의 자연입니다. 진짜 이게 실제로는 엄청 높아요. 날씨도 오늘 엄청 좋고 진짜 너무 좋습니다. Come on, baby.
I love your kind.
일로 하나, 둘, 셋. 아이고, 우리 동행자 삼 일 동안 같이 갈 우리 막내. 안녕.
Meow.
안녕.
And now.
감사합니다.
I can't now.
이 친구 영어도 되게 잘하고 진짜 똑똑해요. How do you feel today?
Good.
이 친구 너무 귀엽습니다. 삼 일 동안 같이 있다니.
Hi. It's very beautiful.
크리스티나 되게 야, 지금 십 분 있다 출발한다 그랬는데 나이로비에서 다른 승객을 또 태워야 된다고 해서 네 시간을 더 기다려야 된다고. 그래서 지금 크리스티나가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크리스티나 is very angry. 네, 매우 화가 났어요. 지금 네 시간을 왜 기다려야 되는지, 다른 승객을 왜 기다려야 되는지 물어보니까 회사가 달라서 그렇다, 그런 얘기만 하고 있으니까 사람을 되게 화나게 만드는. 그래서 지금 네 시간 더 가야 되는데 무작정 기다리고 있습니다.
I'm glad we're a good group, but um, I mean, like, come on.
이게 투어가 이 박 삼 일에 오십만 원짜리 투어예요. 근데 이제 크리스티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주일 정도 휴가를 내고 기다렸던 순간인데 근데 지금 이렇게 시간을 낭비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화가 났어요.
No, I'm really, really angry about my gas.
어.
Kiswahili majani.
아, majani.
Yes.
Majani.
Majani is tea.
아, 이게 majani tea라고 하는데 여기 같은 동행분 아프리카 분들이 차를 사줬어요.
This one majani, you put like that. Then you then you add sugar.
화내지 말라고. 막 화내니까 이제 갈 준비가 되었다고 그렇게 말하네요, 와서. 확실히 인도랑 비슷해요. 책임감이 좀 없어요. 미안한 감정이 좀 없는 것 같고 그냥 회사가 달라서 그렇다, 늦게 오는 사람 잘못이지 왜 우리 잘못이냐 이러고 있어요. 제가 영어를 못해서 같이 화를 못 내주는 게 너무 열이 받고 영어 공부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I really like it. It's good, huh?
Oh, delicious.
Really nice. You are, they were right.
Oh, very skin is very.
I mean, they were right.
Mm.
어, good. 이거 엄청 얇아요. 이게 인도에서 먹은 짜파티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You mentioned
아니, 크리스티나 거는 되게 진해 보이는데 제 거는 되게 맹맹해 보여. 근데 맛이 보이는 그대로야. 어, this best?
it's it's good.
이게 이렇게 생겼는데 굉장히 얇고 부드러워요. 잼 발라 먹으면 이제 짱일 듯? How do you feel?
Good. I feel ah, what can I do now?
<laughs> You're very angry. <laughs> Yeah.
<laughs> Because today we don't have time for so much safari, you know?
Uh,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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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nd it's only three days, so you are not angry.
Uh, no, no, no. I'm very angry, but I don't speak English.
But you look happy. <laughs>
Is uh, uh, yes.
Okay.
And you shouting, man. 아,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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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It's going from <laughs>
예. 내가 진짜 영어를 잘했으면은 막 이렇게 했을 거야, 진짜. 근데 내가 영어를 못하니까 I don't speak English, but 막 같이 도와주고 싶은데 지원 사격이 안 되는 거야. 크리스타 막 화나가지고 막, 막 뭐라고 하는데 크리스타는 지금 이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하겠어요. 저야 뭐 시간 빌 게이츠지만 이 마사이마라 사파리 때문에 케냐에 온 사람인데 당장 내일 모레 집에 가야 되는데 회사 다시 출근해야 되는데 지금 남을 위해서 네 시간을 기다려야 된다? 그것도 그 사람이 자기 잘못으로 늦었는데 얼마나 화가 나요. 그래서 엄청 화를 내는데 내가 영어를 못해서 그 옆에서 듣고 있으니까 너무 화가 나더라고. 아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ah, yeah, yeah.
빨리 먹으래요. 예, 빨리 먹어야 됩니다.
Do you mind to take picture?
야.
You?
아.
Oh, good. <laughs>
One, two, three. 저는 이제 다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크리스티나 화나게 하지 마세요. Tea를 사주신 분이에요. Thank you very much. 자, Hakuna Matata. 오. 이야. 착한 크리스티나 가격 한번 물어봤다가 저렇게 되죠? 그런 건 가격을 물어보면 안 됩니다, 여러분. You buy the cat?
I did.
Do you need?
Ah, I'm thinking it's good.
크리스티나 진짜 참 착한 것 같아요. 너 그러다 사기당한다? 설마 설마 했더니 크리스티나 또 여기 있어.
Try this one.
하나 샀는데 또 아, 카우보이.
No, but
여기도 호갱당해. 지금 저희 팀은 점심 먹으러 여기 왔습니다. 너무 오래 타서 엉덩이가 너무 아파. 편안해야지. 이렇게 뷔페식으로 덜어서 먹는 것 같아요. 저도 영상으로만 보던 건데 제가 직접 먹어보다니. 네, 이렇게 음식을 가져와 봤는데 이 감자랑 닭고기, 그다음에 소고기, 파스타 제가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내가 아는 그 맛이네. 파스타. 파스타는 그냥 밍밍한 맛이에요. 음, 치킨은 부드럽네. 제 옆에는 계속 크리스티나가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따라다니거든요.
hi, hello.
아니, 여섯 살짜리 애기가 밥 먹고 이쑤시개로 이렇게 하는 거 봐봐. 오, 오. 응.
TikTok time.
틱톡 타임? Wow, yeah, good.
Yeah.
이야, 틱토커. 제가 지금 알게 됐는데 크리스티나가 아까부터 화난 이유를 알았어요. 저는 지금 삼백육십 달러에 왔거든요. 근데 크리스티나는 칠백칠십 달러를 주고 왔대요. 거의 백만 원을 넘게 주고 온 거예요 지금. 근데 서비스도 안 되고 계속 네 시간씩 기다리라 그러고 회사가 달라서 그런 거다. 그래서 열이 받았던 거예요. 이 박 삼 일에 백 몇만 원을 내고 와가지고 이런 지금 취급을 당하니까 아, 화 낼만 하네. 사람마다 금액을 다 다르게 받았네. 와, 저는 지금 오십만 원 정도에 왔는데 크리스티나는 백만 원 넘게 주고 왔어요. 근데 이 말은 차마 못할 것 같아요. 이따 맛있는 거 사줘야겠어요.